설소장TV. 안녕하세요. 설소장티비의 설소장입니다. 제가 오늘 와 있는 현장은요, 경남 합천군 대양면 안금리에 저수지가 내 것인 그런 전원주택 매물 앞에 와 있는데요. 지금 뒤쪽에 저수지가 보이시나요? 저수지 바로 앞에 오늘 매물이 있습니다. 오늘 매물 핵심 정보 좀 바로 알려드리면요. 어, 토지 면적은요 팔십사 평으로 되어 있고요. 건축 면적은 열다섯 평으로 이천십칠 년도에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. 수도는 마을 상수도를 사용을 하고요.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합니다. 어, 지금 집 앞에 우리 또 훌륭한 강아지가 하도 많이 짖어가지고요. 오늘은 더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착착착 진행해 나갈 테니까요. 아 참, 그리고 어, 위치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위치는요, 전화를 주시면 설소장은 지번을 알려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어, 거리를 한번 측정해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니까요. 전화 많이 주시기 바라고요. 잠시 끊고 어, 항공 영상 보시고 바로 어, 현장 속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실까요? 집 앞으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. 개가 짖기 시작하면 어, 소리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짖을라나 모르겠어요. 이야, 정말 경치가 끝내줍니다. 산도 있고 저수지도 있고 저수지에 살얼음이 차라락 끼어 있는데요. 야, 참 여러분들도 이런 거 힐링 타임입니다. 힐링 타임.
아직까지는 우리 강아지가, 강아지가 <laughs> 조용합니다. 자, 지금 이제 주택으로 가고 있는데요. 저렇게 우두커니 혼자 딱 서 있습니다. 어, 나만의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매물이 아닐까 판단을 해보고요. 대지 면적이 조금 작을 수는 있는데요. 어, 옆에 국유지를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만큼 보너스 땅이 있으니까요. 자, 시작됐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부터 어, 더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입로는요, 시멘트 포장도로가 잘 접해 있어서요, 매물까지 이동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. 시멘트 도로가 쭉 이어져 있고요. 오른쪽으로 보시면 아, 멋진 저수지 조망입니다. 아, 지금 해가 서쪽으로 좀 지고 있는데요. 어, 노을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주택으로 올라가 보는데요. 시멘트로 마당까지 다 포장이 되어 있고요. 뒤쪽 경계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쪽은요, 요렇게 버섯을 재배를 하고 계시네요. 자, 다시 앞쪽으로 나가 보는데요. 여기에 어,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차량 한 대에서 두 대 주차 가능하고요. 요런 거, 요런 거 감성 돋게 합니다. 자, 이쪽 공간은 텃밭으로 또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안쪽으로 쭉 이어갑니다. 어, 아까 계속해서 요 녀석 때문에 어, 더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 훌륭한 예쁜 강아지입니다. 자, 앞으로 안으로 이동해 보는데요. 처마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 보시면 양봉을 이렇게 하고 계신데 저기 땅은 내 땅이 아닙니다. 우리 땅이 아니고요. 남 땅인데 뭐 어떻게 저렇게 저기서 양봉을 하고 계십니다. 저기까지의 속사정은 알 수가 없네요. 자, 여기는 창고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안쪽으로 또 쭉 이동해 보는데요. 오른쪽으로 국어 쪽에 있는 곳이 전부 다 국유지입니다. 국유지라서 어, 조금 여유롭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얘는 뭐냐? 이것은 닭장입니다. 닭장. 토종 닭이 몇 마리씩이나 이렇게 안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주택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해가 좀 더 지면은 음, 노을, 붉은 노을, 이문세 아저씨가 생각이 납니다. 붉은 노을.
자, 다시 앞쪽으로 내려가 봅니다. 여기 쫙 보면요, 건조기도 어, 매매 금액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어, 버섯도 제법 많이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. 지금부터는 실내를 볼 건데요. 실내는 면적이 십오 평으로 되어 있어서 어, 좀 짧게, 영상이 짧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. 함께 가실까요? 현관을 지나 실내로 딱 들어오면요, 거실이 있는데 먼저 왼쪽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요, 왼쪽에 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창이 서향으로 나 있고요. 면적은 장이 들어가도 남을 만큼 넉넉한 면적입니다. 다음으로 한 바퀴를 쭉 돌리면요, 거실 겸 주방의 모습이 나타납니다. 지금 현재 매도인께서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이쪽 공간에서 어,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자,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욕실의 모습은 확인해 주시고요. 그렇게 큰 면적의 욕실은 아니고요. 커튼으로 가려진 여기 좌변기의 모습이 인상적이네요. 자, 싱크대를 한번 봐보면요, 공간 활용을 위해서 기역자 싱크대를 사용을 하였고요. 뭐 상부장이나 하부장의 수납 공간은 넉넉합니다. 자, 실내 모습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항상 그래왔듯이 야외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무리 장소는 여기입니다. 저수지 조망이 있는 전원주택 잘 보셨습니까? 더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유선 연락 주시면 설소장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